백 톤?
예, 예.
백 톤? 백 톤은 얼마나 거야?
상상이 안 돼.
아, 우리는 포기로 얘기를 하는데.
단단한 김치가 달고 맛있어요.
어, 안에가 노란,
그렇죠, 그렇죠.
아, 좀 노란.
노란색.
예. 어머니, 아버지, 안녕하십니까? 배추김치 하나로 두 가지 맛이 나는 김치 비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반줌씩 이렇게 놔요.
아, 반줌씩.
원래 시엄마 앞에서 어, 쭈그러지는 법입니다. 이렇게 놓고
우와.
와, 어, 뭐야?
일단 김치가 시작되면 물부터 끓여요. 물부터 끓여요.
물.
물을요? 예. 끓는 물을 끓여요. 네.
매울 텐데.
<laughs> 매울 텐데.
응?
진짜 고춧가루 맛이네요. 네.
<laughs> 안에서 하지 않던 방법이 있더라고요. 김치를 맛이 없다고 자꾸 그러시는 거야.
맞아. 맞아요. 이렇게 겉잎을 이렇게.
와.
와작와작 소리가 야 그.
음.
야. 너무 꽉꽉 또 압축하지 말고 됐어 됐어.
어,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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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내호야 개또.
아, 오, 이거는 처음 봐요.
어.
어, 그러게?